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소스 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해당 경주 하나 삼아서 집중 복귀 한번 해보고요. 그 속에서 배팅 노하우로 배당판 속에 승부가 있다. 배당판을 들여다보는, 배당판을 읽어보는, 자, 이러한 내용 한번 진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주요 적중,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적중 중에서, 그러니까 지난주보다는 지난주가 조금 미치질 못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내용이 있었던 것은 지난주 일요일 서울 구경주 단통 한방 승부 6.9배, 이게 쌍 한방, 단통 한방이었습니다. 단위 환수율로 경마왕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그 기준으로 환수율 계산을 했을 때 560%, 그러니까 복으로 따지면 거기는 이제 복승식 위주로 이제 하니까요. 기준으로 하니까 560%의 이제 단위 환수율이 나왔던 승부. 이제 이게 배당이 막 큰 배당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환수율을 끌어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단통 한방의 힘이지요. 그리고 이제 더블 적중으로 가면서 그래도 좀 힘이 실릴 수가 있었는데, 적중의 힘이. 이어서 일요일 서울 10경주 메인 승부로 들어갔던 승부 23.7배 원틀 적중이 나와주면서 단위 환수율이 또 413% 이렇게 나와줬던 내용, 요 정도 내용이 그래도 지난주에 그래도 얘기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비해서는 지난주가 좀 적중의 임팩트는 좀 덜했다 라고 볼 수 있었던 건 맞았고요. 일단 촉은 바로 서 있기 때문에 또 다음 주 승부에서는 더 좋은 승부가 이어질 수 있다. 지난주 같은 좋은 승부가 또 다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도 이제 주초의 시간인데 계속 출주 예정 마필들 보면서 차조 승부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재밌는 승부가 많이 보입니다. 차조 승부도 기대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경주 볼 거냐면, 자, 먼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봤던 경주 중에서 일요경마 구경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경주가 이제 단통 한 방으로 환수를 뽑아낼 수 있었던 그 승부였는데 그 경주였습니다.
그게 이제 클리너 페피 11번마 클리너 페피랑 3번마 나의 전설, 9번마 라온 라이트맨, 5번 원더풀 스톰, 요런 순서대로 들어왔던 경주였습니다. 그것이 요 3, 4차, 그러니까 2, 3, 4, 5차까지 버킷풀 골드 5차까지 이때 요 착차가 이제 얼마 나지 않으면서 박빙의 승부가 여기에서 나와줬던 거죠. 클리너 페피는 6마신 이상으로 6마신으로 이제 우승을 확정을 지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게 1200 승부였습니다. 1200 승부에서 기록도 보면은 요 정도 이렇게 빠른 그 후차권에 있는 애들의 랩 타임도 기록도 이렇게 빠른 랩 타임 내용적으로 괜찮았고요. 그리고 배당이 이제 요렇게 나왔던 거, 요렇게 이건 이제 단통 한 방으로 때리니까 이 정도 배당만 되더라도 환수는 크게 끄집어낼 수 있었다라는 거. 자, 매출액을 좀 한번 봐주십시오. 지금 제한된 경마팬 입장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지금 쫙 빠져 있습니다. 홀쭉해져 있습니다. 3억 7,300만 원 선에 지금 매출밖에 지금 오르지 않았지요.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배당판을 들여다보러 가기 전 이렇게 매출액 규모가 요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점, 요것 때문에 배당판이 어느 한쪽으로 바람이 불면은 아주 확 쏠릴 수가 있는 요런 지금 시점입니다. 시점 자체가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표본 자체가 두텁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있다라는 걸 감안하시고 봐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배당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배당판을 한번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팔렸던 배당판입니다. 자, 배당판의 흐름상으로 먼저 예상됐던 것이 인기 1위 다툼이 5번마, 5번입니다. 이게 5번 원더풀 스톰과 11번 클리너 페피, 이 두 두의 마필 간의 치열한 인기 1위 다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상 배당률을 먼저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배당판이 움직이는 것을 파악하고 이제 들어갈 수가, 배당판의 움직임을 볼 수가 이제 있는 것인데, 그게 이제 첫 스텝이거든요. 나의 눈으로 예상하는 예상 배당률이 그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렇습니다. 계속 이제 그 보는 좀 훈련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딱 편성을 봤을 때 인기 순위가 이렇게 나오겠구나. 그게 가장 정확하게 나와줬을 때 이 배당판을 읽는 눈이 이제 좋아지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있고 기준 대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그 종합지, 그리고 뭐 3대 인터넷 경마 사이트, 뭐 이런 그 경마왕, 뭐 코리아레이스, 검빛경마 이런 데 가면 또 다 예상 인기 순위, 종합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또 참고하시고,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내가 예상하는 인기 순위 확실히 또 가지고 있고, 거기에 빗대서 뚜껑을 이제 딱 열었을 때 어떤 배당판이 나왔는가, 예상대로 흘러가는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는가, 이제 이런 거, 그리고 어문데서 팔리는가, 다른 쪽에서 예상치 못하게 팔리는가, 팔려야 될 마필이 안 팔리는가, 이제 이런 걸 보는 작업인 건데요. 자, 여기서는 종합적으로 5번 원더풀 스톰이랑 11번 클리너 베피, 이 두 두의 마필이 인기 1위 경합을 할 것이다 라고 예상됐던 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검빛경마 같은 경우에서는 거기에서의 뽑아낸 종합 예상 순위는 원더풀 스톰이 조금 더 인기 수위에 가까웠고, 그리고 경마왕 같은 경우에는 11번 클리너 페피 쪽이 좀 더 예상 1위에 가까웠고, 그렇게 예상 배당률이 이제 각각 각 사마다 나왔었죠. 그 종합지 순위에서도 박빙 내지 뭐 왔다 갔다 둘이 박빙 이렇습니다. 그런데 당일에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11는 예상대로 슈팅이 팍 들어가서 팔리는데, 강하게 팔리면서 인기를 모으는데, 그런데 5번 원더풀 스톰 같은 경우에는 전혀 인기를 모으지를 못하는, 이 정도 수준이면은 전혀 인기를 모으질 못하는, 배당이 터버리는 이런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대끼리는 만들어냈지요. 11, 5 이렇게 대끼리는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4.1배. 그런데 나머지 이 추격권에 있는 인기마들, 인기 추격권에 있는 마필들, 3 나의 전설 1할지, 13 버키풀 골드 랄지, 그 다음에 14 언패럴렐드 랄지, 요런 마필들과 붙여봤을 때 전혀 요쪽이 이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요런 케이스죠. 여기와 비교했을 때 여기는 9.2배, 4.9배 이런 식으로 이게 배당판이 좀 움직였어요. 초구에서 이제 중구 마감까지 넘어가면서 좀 움직인 건 있었는데, 우리 이제 아무튼 우리는 마감만 가지고 이제 봅니다. 9.2배가 9.2배 대 71.0배, 4.9배 대 25.6배 요렇게 팔립니다. 그리고 3번 나의 전설과 빗댔을 때도 클리너 페피 쪽으로 붙여지는 배당은 5.6, 이게 이제 우리 적중 배당인데, 요렇게 적중 배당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는 5.6배 대 23.3배.
거의 그래도 조금 차이가 난다 손 치더라도 3, 40% 할증 할인 정도에서의 수치는 나와줘야 되는데 차이가 너무 크게 나는 거죠. 이렇게 각도를 달리해서 보니까 아, 5번이 승부가 텄구나. 일단 단승 쪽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복승 쪽에서도 그렇고 요런 승부, 요런 배당으로 나오면은 아, 역시 좀 많이 덜 팔리는구나. 언더슈팅이다. 요쪽이. 승부가 배당판상으로는 승부를 보기 쉽지 않다라는 결론을 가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가 배팅 전략이 단통 한방 노리고 들어가는 이제 이런 승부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기본 각도는 11 3이었잖아요. 제가 유튜브에서도 다 초안 잡을 때도 그렇게 우선순위를 잡아주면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인데, 그러니까는 11, 3 요거를 일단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것들이 이제 분위기를 보는 거지요. 어차피 이쪽은 말로 지우는 거고 14는 말로 지우는 거고 게이트 외곽 여기는 아예 보지를 않았, 아예 지우고 갔던 것이고, 이제 여기를 이제 마지막 5번만 현장 분위기를 체크해주고 현장 소스, 현장 배당 분위기, 현장 말, 체중, 컨디션 이제 보면 되는 것인데, 여기는 배당판으로 일단 지울 수가 있었고, 대끼리라고서 다 가는 게 아니거든요. 대끼리라고 다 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는 배당판에서 일단 지울 수 있겠구나, 승부 되겠구나. 이 배당보다 이 배당이 더 센 것이다 라는 거. 그래서 적중이 무난하게 단통 한 방으로 진행이 되면서 쉽게 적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단통으로 들어가니까 단통의 힘으로 환수율을 좀 끌어낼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네, 이런 판이었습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리는 실내로는 바로 일요일 서울 구경주, 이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자, 말 나온 김에 우리 본 김에 그것도 복귀, 마필 단평 삼아 할 수 있는 복귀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3번만 나의 전설인데요. 나의 전설은 이거는 좀 편안하게 나름대로 최적의 추입 전개가 나와줬습니다. 인코스 추입이. 네, 그거는 뭐 편한 전개였다, 유리한 전개였다라고 할지라도 걸음걸이가 너무 탄력적이고 좋은 걸음이었습니다. 생각보다 공략했던 말인데 생각보다 더 좋은 걸음걸이를 보여줬다. 전 이렇게 보면서 이쪽은 차기도 볼 수 있겠다.
차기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예, 열하나 클린업 해피 요것도 뭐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도 이 경주 편성이 한 중급 정도 편성이었습니다. 여기도 중급, 중상급까지 자기 걸음 또 늘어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상대 13번 버킷풀 골드를 밖에 두고서 계속 경합 구도로 가는 것도 전개 구도도 스스로 이겨낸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이 좋고 자기도 계속적으로 전력이 발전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추세도 계속 끌고 갈 수 있겠다 싶어서 다음 경주도 차기 경주도 유력 큰 변수만 없으면 여기도 또 볼 수 있는 클린업 해피 요렇게 보고요. 예, 봤습니다. 3착으로 들어온 게 이제 9번이었었는데 라온 라이트맨, 이게 라온 라이트맨입니다. 라온 라이트맨이었는데 라온 라이트맨이랑 나의 전설과 이렇게 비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제 눈에는. 그래서 비교했을 때 라온 라이트맨보다 분명히 나의 전설이 더 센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부등호를 이렇게 치면서 그래서 요거는 좀 감안하고 보면은 혹여 다음 경주 때 또 만나거나 아니면은 상대 비교가 필요할 때 이렇게 비교해서 들어가면은 좋은 참고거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정도 복귀까지 마필 단평에 따른 복귀까지 이렇게 해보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팅 노하우 배당판 속에 승부가 있다. 지난 일요경마 9경주 샘플로 한번 살펴봤고 간단하게 복귀와 그리고 이제 경주 다시 보기 이런 내용도 마필 단평도 같이 한번 잡아보면서 마무리를 이제 짓도록 하겠습니다. 짓습니다. 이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업로드 가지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